예, 공장마왕입니다. 예, 오늘부터 이제 아침에 출근길에 도로가 새로 뚫릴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대규모 택지가 예상되어 있는 지역 또는 산업단지가 들어설 지역을 제가 한번 시간을 내서 직접 차를 타고 움직이는 거를 한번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이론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론은 좀 너무 어렵다는 의견도 많고 들어도 도통 이해를 못하겠다는 분들도 많아서, 그래서 이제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어느 지역이 뜰 건지 도로 개설이 잡혀 있는 거를 위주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는 지역은 이 분천리라는 동네입니다. 봉담이고요. 봉담이라는 동네는 남봉담 IC하고 그 다음에 그냥 봉담 IC 두 개가 있는데, 올해 갈 때는 지금 가는 거는 분천리라는 동네입니다. 분천리라는 동네인데, 이게 이제 봉담 택지지구가 아파트가 많다 보니까 교통량 해소를 위해서 분천리라는 동네에서 시작돼서 저 너머 왕림이라는 동네까지 도로를 개설을 할 겁니다. 요거는 예산이 잡혔고요. 공청회는 끝난 겁니다. 그래서 올해나 내년부터 해서 수용 세목고시가 들어가서 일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천천히 한번 가보시죠. 예. 지금 현재 있는 이 도로를 이제 확장을 하는 거죠. 대부분 확장을 할 때는 도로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양옆으로 확장을 하거나 아니면 우측에 논이 있으면 논을 집중적으로 수용을 해서 확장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까지는 기존 도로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이제 확장을 시키고요. 여기서부터는 저 앞쪽에 산이 하나 있는데요. 산 쪽으로 해서 직선화 시킬 겁니다. 직선화 시킬 거고, 오른쪽에는 양파밭이 있습니다. 양파밭 쪽으로 해서요. 예, 된다고 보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예. 요게 좀 약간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데 요거를 직선화 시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앞쪽에 보시면은 잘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원래는 이 밭이었었는데 성토를 했죠. 성토를 해서 이렇게 쭉 올려놓은 건데, 요런 요 지주가 여기 길이 새로 뚫릴 거를 예상을 하고 미리 이렇게 좀 둔턱을 좀 높여 놓은 겁니다. 보통 도로가 개설이 되면 기존에 있는 도로보다 한 1m 정도는 다 위로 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갈 걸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쪽도 도로가 개설될 거를 이제 간파를 하고 지금부터 이제 상가를 짓고 있네요. 이렇게 되죠. 지금 도로는 이제 요로 해서 저 앞쪽에 보시면은 주택이 보일 겁니다. 주택 쪽으로 해서 저쪽 산을 넘어서 43번 국도변으로 이제 이어 붙이는 작업을 할 거예요. 요게 개통이 되면 봉담에 있는 봉담 택지지구에 있는 사람들은 43번 국도를 통해서 바로 8탄으로 진출입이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교통 혼잡이 많이 줄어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예. 공청회는 다 끝났고요. 지금 다시 실시 설계를 이제 해서 아마 올해 말 정도에는 수용에 대한 정확하게 세목고시가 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예. 이렇게 됐죠. 어떻게 오늘 <clears throat> 처음인데 어떻게 많이 도움이 되셨습니까? 자세한 내용은 이 유튜브 하단에 카페 보시면 유튜브 그 영상 하단에 자세한 내용은 제가 카페에다가 주소로 연동을 시켰으니까 그거를 보시면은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되셨죠? 네. 여기도 보기에는 이렇게 볼품 없어도 한 1, 2년 지나면 도로가 개설이 됐다고 생각을 해 보시면은 느낌이 굉장히 다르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